조선시대 초기에 해학을 매우 좋아하는 김씨성을 가진 선비가 있었다. 김씨가 하루는 오랫동안 만나지 못했던 친구 집에 갔는데 친구는 반가워하면서 술상을 차려왔다. 그런데 술상에는 김치와 나물 안주뿐이었고 고기가 없었다. 술상을 가져온 친구의 아내는 인사말로 김씨에게 다음과 같이 말했다. 집이 가난하고 또 시골이라 평소 준비되어 있는 안주가 없고 또한 시장이 멀어서 갑자기 고기를 사러 갈 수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안주가 먹을 만한 것이 없으니 부끄럽습니다. 그런대로 술이나 많이 드십시오. 이렇게 미안해하고는 얼굴을 붉히면서 들어갔다. 이때 김씨가 뜰에 몇 마리의 닭이 모이를 쪼고 있는 것을 내려다보고 있다가 말했다. 여보게 친구, 내 말 듣게나. 나는 명색이 대장부로서 어디 가나 큰 소리를 치고 다니지. 대장부가 어찌 일천금의 돈이라도 아깝게 여기겠는가? 내가 타고 온 말을 잡아서 푹 삶아 우리 술 안주로 하고 나머지 고기는 두었다가 자네 반찬으로 하게. 이 말에 주인 친구가 눈을 둥그렇게 뜨고 놀라는 표정을 지으면서 물었다. 아니 이 사람아, 여기는 시골이라 길이 험한데 말을 잡아먹고서 어떻게 걸어서 돌아가려는가? 그것은 안 될 말일세. 아, 그건 걱정 말게. 저기 뜰에 널려있는 닭을 한 마리 빌려주면 내가 돌아갈 때 그 닭을 타고 돌아가면 되지. 주인 친구는 그제야 무슨 뜻인지 알았다는 듯이 크게 웃고 곧 일어나 닭을 잡아서 김씨를 대접했다.